안녕하세요. 주군이고요. 주준입니다. 자, 포털에서초중급3주차 체스턴인데요. 기본적으로 락스 스텝, 킥 스텝, 킥 텝킥스텝킥앤베이스테 이렇게 무게 중심 이동을 하는 스관을 들이셔야 들이시는게좋다고 말씀드리고요. 커플 체스턴 베이직 죠 2, 3, 4, 8, 1, 2, 3, 4, 5, 6, 7, 1 2 3 4 5 6 17, 18, 19, 20, 3 4 5 6 옆에서, 그다음에 스킵업 있었죠. 원투킥스 w o 스 i c 원투킥스 p k 스 c k 킥 t e 은내몸에 탄력을 이용해서 업을 만들어 주시면서 소드로 가이드를 해 주시는 거죠. 킥은 바깥쪽으로. 그다음에 돌아 나가는 거였죠. 원투킥스 w o 스 i c 투킥 스텝 킥 스텝 앤비킥 스텝 스텝 락 스텝 다시 베지직올수 있구요 킥오웨원투스포 터치 움팡팡 스트레칭 컨트랙션 컨트랙션 움팡팡 컨트랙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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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핸드 투 핸드로 죠핸드트핸드에서는 스타일링이 있었는데 뿜빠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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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혹은 다운 뿜빠 음, 다운 뿜빠 음, 다운 잡기넣어수시죠 음, 나올 때는 비킥 비킥 킥앤킥 비킥 얼마든지 반복할 수 있다가 나올 때는 다시 다시 모아서 킥앤킥 페이징으로 갈수 있었죠.